아, 나도 좀 이게 의아하기는 해요. 최근 유출된 이미지를 보았을 때 이제 구인승 출시가 이제 기정사실화가 된 것처럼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정확한 이제 정보가 없습니다. 플래그십 모델에 구인승을 출시한다는 건 어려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에이원오토 서민호입니다. 네, 오늘은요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네, 최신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현행하는 모델도 폭발적인 인기로서 카니발을 위협하고, 그리고 쏘렌토를 위협하고 싼타페를 위협하는 그 정도의 정말 입지가 단단한 차량은 맞습니다. 이 디자인, 와, 진짜 보면 정말 파격적입니다. 제가 딱 봤을 때 언뜻 많이 본 듯한 네, 그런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딱 떠오르는 게 뭐예요, 민준?
레인지로버?
그치, 레인지로버가 딱 떠오르잖아요. 가장 눈에 띄는 건요, 여기 A-pillar, 각진 이 A-필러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이 부분이 정말 레인지로버랑 거의 동일합니다. 웅장한 에스유브이를 표현하는 것이 이 랜드로버 레인지로버랑 좀 많이 비슷한 네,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자인 자체는 야, 진짜 이렇게만 나온다면 경쟁 차종이 아예 안 팔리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대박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powertrain도 정말 중요하죠. 이번에 현대 팰리세이드에 최초로 이 powertrain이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입니다. 이제 국내 시장에서도 선보인다라고 하니까 이 국내 소비자분들 어, 굉장히 기대가 큰 것 같아요. 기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 이제 미국에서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이 년에 그 화재 관련 판매 중지와 이제 리콜 이슈가 있었잖아요. 더 많은 테스트 차량을 이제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십사 년 십이월 출시 예정이죠. 삼 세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모델은요, 차세대 하이브리드 기술인 이제 티엠이디 투가 적용 예정이며, 두 개의 모터가 이제 구동과 발전하여 연비 효율은 십 퍼센트 이상 네, 올렸더라고 하고요. 원가 절감도 큰 비중으로 뒀더라고 합니다. 최근 보도된 언론 자료를 보게 되면요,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최고 출력 삼백삼십오 마력이에요. 거기에 토크도 사십육 점 오 토크입니다. 반대로 지금 현행하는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 이들의 가장 큰 문제점, 굉장히 소비자분들이 답답해하는 게 출력입니다. 이 큰 덩치를 일 점 육 터보로 끌기에는 좀 부족함이 좀 있었잖아요. 여기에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면 어, 얼마나 좋을까. 그렇기 때문에 팰리세이드의 이 엔진이 먼저 최초로 탑재가 되고, 그에 이어 이제 카니발, 싼타페, 지브이팔십까지도 이렇게 순차적으로 탑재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 출력은요, 일 점 육 하이브리드가 지닌 카니발과 비교했을 때 한 구십 마력 정도가 높은 수준이에요. 또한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모델은 이제 싼타페 혹은 사-, 쏘렌토와 이제 비슷하게 이백팔십일 마력과 이백구십 마력 사이, 네, 그리고 사십삼 토크를 보여줄 것으로 이제 예상하고 있고요. 네, 이 점 오 이제 터보 가솔린은요, 팔 단 자동 변속기, 기존에 있던 변속기를 이제 장착할 것 같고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은요, 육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어, 음?
아, 나도 좀 이게 의아하기는 해요. 지금 다 이 점 오 모델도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가 되는데 왜 하이브리드 모델만 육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가 될까? 어, 이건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팔 단 자동 변속기보다 육 단 자동이 오히려 완성도가 높다라고 판단을 했다고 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연비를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연비가 공개가 되진 않았잖아요. 이 점 오 하이브리드가 먼저 적용된 이제 시에나가 십이 점 칠부터 이제 십사 점 오 수준의 이제 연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보다 조금 떨어지는 한 십삼 점 팔에서 한 십사 킬로미터까지는 어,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돼요. 근데 이제 동호회에서 이제 찌라시가 나오잖아요. 그 찌라시에 의하면 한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예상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기는 해요. 또한 이 점 오 터보잖아요. 카니발과 다르게 이천 씨씨가 넘기 때문에 대형 하이브리드로 이제 구분이 됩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도 연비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잖아요. 네, 이게 이슈가 됐는데요. 대형 하이브리드 에너지 소비 효율 기준 십삼 점 팔 킬로미터를 이제 간당간당 넘기는 연비를 보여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자, 이 다음은 이 팰리세이드의 사이즈입니다. 제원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 미터가 넘습니다. 오천삼십, 그리고 전폭은 천구백칠십오, 전고는 천칠백육십오, 축거는 이천구백이십입니다. 현재보다 전장이 사십오 밀리미터 높아지고요. 이에 따라 휠베이스도 이십 밀리미터 소폭 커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고도 이제 구인승 출시를 앞둔 모델이니만큼 이제 십오 밀리미터 정도 높아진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상 가격을 좀 보겠습니다. 향상된 이제 배기량과 출력 그리고 연비를 갖추는 만큼 가격은 이제 당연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풀 체인지이기 때문에 한 이백오십만 원에서 한 삼백만 원 정도, 네, 기본 인상이 진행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은요, 가솔린 대비했을 때 한 오백만 원부터 오백오십만 원까지 어, 비싸지지 않을까, 어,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예상을 해주고 있어요. 가격 인상을 예상해서 한번 적용을 해봤는데요. 어, 사천칠백만 원부터 이제 오천구백만 원 정도로 출시가 될 것 같다라고 예상할 수 있게 되고요. 예상 트림별 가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클루시브는 사천육백구십육만 원, 그리고 르블랑, 르블랑이 가장 또 많이 판매가 되겠죠. 네, 사천구백구십팔만 원, 이제 오천만 원이죠. 프레스티지는 오천사백이십사만 원, 캘리그래피 오천구백만 원대, 그리고 블랙 에디션은 네, 가격이 동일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일부 유튜버 분들께서는요, 예상하신 것처럼 보조석 전면 부분을 이제 수납 공간 대신해서 디스플레이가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많이 쓰는 것 같기는 해요. 최근 르노 그랑콜레오스에서는요, 십이 점 삼 인치 보조석 디스플레이 옵션을 이제 백오십만 원가량 이제 출시한 사례가 있잖아요. 어, 여기에 에이치디에이 삼 단계, 그리고 원격 주차 보조 이 등등 새롭게 출시가 예상되는 옵션을 더한다면요, 정말 풀옵션이 한 칠천만 원가량 육박하지 않을까, 네, 조심스럽게 예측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러면은 카니발보다 한참 비싸네요.
카니발 또 하이리무진이랑 또 비교해본다면 뭐 비교가 안 되겠지만 물론 가격이 칠천만 원대 거의 비슷하게 형성이 될 것 같고요. 카니발 풀옵션으로 구매하잖아요.
뭐 오천만 원, 육천만 원대까지 가까이 갑니다. 가격이 거의 비등비등해지지 않을까? 네, 조심스럽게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이제 팰리세이드가 삼삼삼 배열의 이제 구인승 모델이 출시가 된다라고는 하지만 정확한 이제 정보가 없습니다. 네, 사 열까지 크기가 나오는 이제 카니발과 이제 스타리아를 제외하면 보통 구인승 차량은 수입 에스유브이에서도 좀 찾아보기 힘든 이 구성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과거에 쉐보레 이제 서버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 크기가 굉장히 큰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삼삼 네, 배열로 팔 인승으로 출시가 됐었잖아요. 오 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상 정도의 크기가 나와야지 이제 구인승으로 출시가 가능할 텐데, 팰리세이드는 이제 한 오 미터가 조금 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 열을 적용한다라는 거는 뭐 개인적으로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최근 유출된 이미지를 보았을 때 이제 운전석과 동반석 사이에 이제 센터 콘솔 밑에 부분이 이제 시트랑 동일한 가죽이 사용된 걸로 보고 구인승 출시가 이제 기정사실화가 된 것처럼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무리하게 삼 열에 이제 삼 인승 시트를 두고 플래그십 모델에 일 열에 세 명이 앉는 구조로 구인승을 출시한다는 건 어려울 것 같은데, 예전 갤로퍼 투가 삼삼삼 구조인 구인승 모델로 출시가 됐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나올지는 정확한 자료가 없다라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냥 다 추측을 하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출시일을 보게 되면요, 내연기관 모델은 십이월 출시 예정, 네, 국내 출시 예정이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은요, 내년 이월, 네, 이월에 출시 예정을 잡고 있습니다. 내년에 개선되는 이제 사항이죠. 네, 바로 이제 하이브리드 차량 세제 혜택 종료. 개별 소비세가 이십사 년 기준 이제 백사십삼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줄었고요. 취득세 사십만 원 할인도 없어진다는데, 가격까지 많이 오른 상태로 출시한다면요, 좋은 성적을 보여줄지 어, 그렇지 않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출시 시기가 좀 애매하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이것으로 이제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소식을 좀 가져와 봤는데요. 최초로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디자인만큼은 정말 혁신적이다. 싼타페가 처음 등장했었을 때 조금 호불호가 강했잖아요. 디자인이 너무 파격적이어서 이쁘다, 아니면 음 이거는 너무 에스유브이 같지는 않다, 조선의 디펜더라 그랬나? 뭐 이런 의견이었는데, 이 팰리세이드 디자인을 보게 되면서 아 진짜 수입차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레인지로버 굉장히 많이 닮았죠. 네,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만큼은 저는 바로 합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나오게 되면 업데이트 할 거고요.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